안녕하세요. 오늘은 1월 25일 주일입니다. 오늘 매일성경 말씀은 창세기 18장 16절에서 33절까지입니다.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 사람들이 거기서 일어나서 소돔으로 향하고 아브라함은 그들을 전송하러 함께 나가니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하려는 것을 아브라함에게 숨기겠느냐? 아브라함은 강대한 나라가 되고 천하 만민은 그로 말미암아 복을 받게 될 것이 아니냐? 내가 그로 그 자식과 권속에게 명하여 여호와의 도를 지켜 의와 공도를 행하게 하려고 그를 택하였나니 이는 나 여호와가 아브라함에게 대하여 말한 일을 이루려 함이니라. 여호와께서 또 이르시되 소돔과 고모라에 대한 부르짖음이 크고 그 죄악이 심히 무거우니 내가 이제 내려가서 그 모든 행한 것이 과연 내게 들린 부르짖음과 같은지 그렇지 않은지 내가 보고 알려 하노라. 그 사람들이 거기서 떠나 소돔으로 향하여 가고 아브라함은 여호와 앞에 그대로 섰더니 아브라함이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주께서 의인을 악인과 함께 멸하려 하시나이까? 그 성중에 의인 50명이 있을지라도 주께서 그곳을 멸하시고 그 50 의인을 위하여 용서하지 아니하시리이까? 주께서 이같이 하사 의인을 악인과 함께 죽이심은 부당하오며 의인과 악인을 같이 하심도 부당하나이다. 세상을 심판하시는 이가 정의를 행하실 것이 아니니이까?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만일 소돔 성읍 가운데에서 의인 50명을 찾으면 그들을 위하여 온 지역을 용서하리라. 아브라함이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티끌이나 재와 같사오나 감히 주께 아뢰나이다. 50 의인 중에 5명이 부족하다면 그 5명이 부족함으로 말미암아 온 성읍을 멸하시리이까? 이르시되 내가 거기서 45명을 찾으면 멸하지 아니하리라. 아브라함이 또 아뢰어 이르되 거기서 40명을 찾으시면 어찌하려 하시나이까? 이르시되 40명으로 말미암아 멸하지 아니하시리라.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 주여 노하지 마시옵고 말씀하게 하옵소서. 거기서 30명을 찾으시면 어찌하려 하시나이까? 이르시되 내가 거기서 30명을 찾으면 그리하지 아니하리라. 아브라함이 또 이르되 내가 감히 내 주께 아뢰나이다. 거기서 20명을 찾으시면 어찌하려 하시나이까? 이르시되 내가 20명으로 말미암아 그리하지 아니하리라. 아브라함이 또 이르되 주는 노하지 마옵소서. 내가 이번만 더 아뢰리이다. 거기서 10명을 찾으시면 어찌하려 하시나이까? 이르시되 내가 10명으로 말미암아 멸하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아브라함과 말씀을 마치시고 가시니 아브라함도 자기 곳으로 돌아갔더라. 아멘.
네, 오늘 이야기도 우리가 참 잘 아는, 우리가 잘 아는 이야기죠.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17절 말씀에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하려는 것을 아브라함에게 숨기겠느냐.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가까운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숨기지 않겠다. 아브라함에게 복을 내려주겠다. 이런 말씀도 하시고요. 또 하나는 20절 말씀에 소돔과 고모라에 대한 부르짖음이 크고 그 죄악이 심히 무거우니 내가 이제 내려가서 그 모든 행한 것이 과연 내게 들린 부르짖음과 같은지 그렇지 않은지 내가 보고 알리하노라. 소돔과 고모라에 대한 멸망을 하나님께서 지금 아브라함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정말 하나님과 가까운 사람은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사람이죠. 우리가 성경을 읽다 보면 하나님의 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공의, 하나님의 은혜, 자비, 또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사랑도 있지만 심판도 있는 하나님이신 것을 또한 알 수 있고요. 또 하나님이 하고자 하는 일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우리가 동행한다고 하는 것은 대화하는 것이고 친한 것이잖아요. 주님과 동행하는 사람은 주님의 마음을 아는 사람, 또 자기의 마음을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관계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과 동행하는 그런 대화를 나눌 수 있는 친밀한 그런 관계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멸하신다고 하니까 아브라함이 이제 중보하는 역할을 하는데요. 50명을 찾으면 멸하시겠습니까? 45명, 40명. 우리는 여기에서 이제 아브라함의 성품 중에 하나가 어제는 그 사람 3명을 이렇게 내가 은혜를 받았다면 내게 머물러 달라고 했던 것처럼 이렇게 섬기는 모습도 아브라함의 모습이고요. 또 조카 롯이 잡혀갔을 때 또 이렇게 구해오는 모습도 아브라함의 모습이고요. 그래서 구하는 모습도, 용감한 모습도 아브라함의 모습이고, 겸손하게 섬기는 모습, 세 명을 맞이하여서 잘 대접했던 어제 18장에 있는 말씀도 아브라함의 모습이고요. 오늘 여기에서 소돔을 위하여 비는 모습도 아브라함의 모습이죠. 중보하는 모습, 이 모습도 아브라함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믿음의 조상이란 나이만 많은 것이 아니라 중보할 수 있는 마음, 또 갇힌 자를 구하는 것, 그리고 대접하는 것, 겸손한 것까지도 다 포함하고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제 여기에서 아브라함이 그들을 불쌍히 여겨서 하나님 은혜를 내려주셔서 자비를 내려주셔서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 아브라함이 기도한 것은 하나님의 공의에 대해서 하소연을 한 겁니다. 악인과 의인을 함께 멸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23절이요. 아브라함이 가까이 나와 이르되 주께서 의인을 악인과 함께 멸하려 하시나이까. 25절이요. 주께서 이와 같이 하사 의인을 악인과 함께 죽이심은 부당하오며 의인과 악인을 같이 하심도 부당하나이다. 세상을 심판하시는 이가 정의를 행하실 것이 아니니까. 부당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소돔과 고모라 땅에 있는 죄악에 대해서는 아브라함 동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 소돔과 고모라 죄악된 백성들까지 용서해달라고 하는 게 아닙니다. 잘못한 백성들에 대해서 용서를 해버리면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기준이 없어요. 이것도 용서하고 저것도 용서하고 그러면 무엇하러 말씀을 듣고 순종하고 그러겠습니까? 여기서는 지금 불쌍히 여겨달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공의에 대해서 어떻게 악인을 의인과 함께 심판하십니까? 소돔과 고모라 땅에 있는 의인도 있는데 같이 멸하시려고 하십니까? 지금 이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멸하신다고 할 때는 하나님의 공의 가운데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는 너무 불쌍하다 생각할 수 있지만 하나님은 심판하시는 분이세요. 그래서 두려움도 갖는 것이고 경외함도 갖는 것이죠. 그러나 이 소돔과 고모라 땅에는 정말 최소한의 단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10명, 10명도 없는 거예요. 내가 10명으로 말미암아 멸하지 아니하리라. 10명도 없는 겁니다. 다 악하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33절에 아브라함도 자기 곳으로 돌아간 거예요. 긍휼을 베풀어 달라고 하는 기도 같으면 의인이 한 명도 없어도 구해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해야 되는데 여기서는 지금 돌아갔다고 하는 것은 다 악하구나. 악인만 멸하시는 거구나. 함께 멸하는 의인은 없는 거구나. 이렇게 아브라함도 받아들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교회는 목회자로서 항상 기대와 소망에 대한 말씀을 해야 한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힘들게 교회를 나오셨기 때문에 격려하는 말씀으로서 해봅시다. 하나님 함께 하실 것입니다. 주님은 전능하십니다. 부르심의 소망, 기업의 풍성한 미래적인 소망을 말씀드리죠. 하지만 저는 사람으로서 안타까운 마음에 긍휼히 여기는 마음을 당연히 가져야 되겠죠. 제 역할이 그런 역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렇게 사람 때문에 불쌍히 여기고 사람 생각에서 말하고 그렇게 행하시는 분이 아니신 거죠. 공의롭게 악인만 있다 그러면 멸하시는 것입니다. 소돔과 고모라 땅이 주님께서 얼마나 악한지 21절에 내가 보고 알려 하노라. 주님이 가서 보고 확인하고 멸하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멸하시는 하나님도 있다고 하는 걸 기억하고, 하나님의 공의와 심판은 감정이나 불쌍히 여기는 용서하는 그런 차원이 아니라 정확한 심판이 있다는 것도 우리가 알고 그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경외하는 그러한 우리 하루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편에서는 하나님은 심판하시는 분이시지만 우리 편에서는 하나님 악인과 의인을 함께 멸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도 우리 안에 의인이 있지 않습니까? 이들의 신앙생활을 위해서라도 교회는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악인도 물론 있을 수 있지만 공동체 안에 알곡과 가라지가 다 있고 염소와 양이 다 있지만 이 양을 위해서라도 알곡을 위해서라도 하나님 이 공동체를 지켜주십시오 라고 기도하는 것은 우리가 해야 될 부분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정확하게 공의롭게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기도하는 역할로 있어야 되겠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게 다 아브라함의 성품이에요. 중보하는 역할, 대접하는 역할, 롯을 구해온 역할, 멜기세덱 제사장에게 예배하고 그 하나님의 축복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역할, 다 아브라함의 모습인 것이죠. 물론 연약한 모습도 자기 부인을 누이라고 했던 연약한 모습도 있지만 이러한 종합적인 모습을 우리가 본받아 가면서 믿음의 조상으로 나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일을 맞이하여 그래도 비 오지 않고 그래도 예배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항상 두렵고 경외한 마음으로 우리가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하나님 막아 주십시오, 멈춰 주십시오, 용서해 주십시오 라고 중보할 수 있는 그러한 모습을 갖기 원합니다. 아브라함의 섬김과 아브라함의 용감함과 아브라함의 예배와 하나님과의 친밀함과 그리고 이런 중보의 모습까지도 다 닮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